북한이 사흘만에 또 미사일을 발사를 했습니다. 북한은 지금 미사일 발사하고 핵개발, 지금 핵도 지금 10월달에 핵실험을 할 겁니다. 다음 달에 핵실험이 있을 겁니다. 지금 안 하고 있는 거는 중국의 눈치 보고 있고 이렇기 때문에 중국의 행사가 끝나고 나면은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 당 저 당 따지면 안 됩니다. 누구라고 이야기 안 하겠습니다만은 지금 대한민국은 공산당이 있습니다. 공산당이. 이 당이 지금 나라를 망치고 있다는 겁니다. 그동안 돈을 얼마나 갖다 주고 어떻게 했습니까? 대한민국 국민들이 뭐 주고 빰 맞았다는 겁니다. 정치권에 정부에 놀아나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북한에 대해서 사기당했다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정치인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공산당을 하더라도 우리 국민들은 공산당이 싫어요 해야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국가는 자유가 있습니다. 대통령을 비난하고 비판해도 괜찮지만은 사회주의 공산주의는 비난하면은 총살입니다. 지금도 중국 같은 데도 완전하게 지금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아닙니다. 중국도 지금 공산주의 사회주의 나라입니다. 단지 개방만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국 언론들은 중국의 통제를 받아야 됩니다. 중국 정부의 통제를 받아 기사를 써야 됩니다. 마음대로 기사도 못 씁니다. 러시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회주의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중국, 러시아, 북한은 동맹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하겠습니까? 개방은 러시아도 개방은 했지만은 사회주의 민주주의 국가입니다. 북한은 사회주의 공산주의 국가라도 개방만 안 했다는 뿐입니다. 그런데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대한민국 국민들이 살고 싶어요. 배급받고 재산 하나도 없고 자유 없고 마음대로 돌아다니지 못하고 이 지역 저 지역 못 다니고 그렇게 살고 싶습니까? 대한민국 국민 5200만, 200만 명 중에서 북한이 천국이라고요? 북한에 가서 한번 살아보세요. 천국인가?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을 비난하고 검찰을 비난하고 경찰을 비난하고 국회의원을 비난하고 해도 괜찮습니다. 우리도 과거에 지금 북한 명시로 공산주의 사회주의 때가 있었습니다. 전쟁 나기 전에는 우파 좌파, 그때도 민주당이라는 좌파가 얼마나 나라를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반대하고 북한하고 공산주의 사회주의 하자고 나섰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버리고 사회주의 공산주의로 가고 싶다면은 가세요. 그 대신은 당신들이 서울에서 부산도 못 가고 부산에서 서울도 못 가는, 못 다니는 현상이 올 겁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되면은 타 지역을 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당신들 재산들 다 없어요. 그렇게 살고 싶으면 대한민국 국민들 다 그렇게 살으세요. 국가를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내 개인을 먼저 생각하지 마세요. 내 개인은 죽으면 그뿐이고 국가는 대대로 물려줘야 됩니다. 국가가 없어가 우리가 얼마나 선음을 당했습니까? 지금 위안부 할머니들이나 지금 많은 사람들이 죽은 거나 고 손기정 마라톤 선수가 일장기를 들고 우수상을 받고 국가를 먼저 생각하세요. 개인을 먼저 생각하면은 그 나라는 안 됩니다.